자, 오늘 드렸던 찬송이 은혜가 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에 부활의 주님의 품 안에 주님 안에 거하시고 또 성일에 주시는 성전의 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영적인 싸움과 분별입니다. 일 절 삼 절에 보시면, 후렴절에 보시면 이제 유다 사도가 자 이렇게 기도하고 권면해요. 힘써 뭐하라는 싸우라는 그랬습니다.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뭐를 느꼈노니 필요를 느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 사도가 이제 유다 공, 어, 교회 공동체에게 이제 편지를 쓰면서 어, 힘써 싸우라고 하는 것을 그 내용을 담아 이제 그 필요를 느꼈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유다 사도가 무엇을 위하여 영적인 싸움이 필요할 것인 것을 강조했을까라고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삼 절 초반절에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무엇에 관하여? 구원에 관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위한 싸움이냐? 이제 믿음의 도에 관한 싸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냐? 그것은 믿음의 도를 위하여. 그런데 그 앞에 보시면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그랬습니다. 여기 일반은 이제 가장 기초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의 믿음은 바로 예수님을 통한 구원받은 복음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를 지키기 위하여 이제 이 서신을 받는 교회 공동체 성도들에게 이제 힘써 싸워야 할 그런 필요성을 느끼기 위해서 그렇게 이 서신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영적인 싸움의 대상이 누군지도 밝혀주고 있는데요. 사 절 초반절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 이들이 누굴까요? 우리가 일컬어서 이제 이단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단들은 어, 오늘만의 문제가 아니라 매 시대마다 아, 이단들이 항상 활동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 한국 교회에 많이 이제 교회를 어지럽혀서 몰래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성도들을 유혹하는 대표적인 이단이 있다면 어떤 이단이죠? 그 신천지지만 그런데 신천지뿐만 아니라 또 여러 이단들이 있고, 이런 이단들은 항상 시대마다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시대는 옛날에 또 뭐 문선명이나 또 박태선이나 또 이만희씨나 요런, 이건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매 시대마다 이런 영적인 이단들이 교회에 몰래 와서, 요즘 이단들은 간이 부어가지고요 대놓고 들어옵니다. 이제는 아예 교회에 들어와서 어, 자기가 신천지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어, 마치 성경을 잘 아는 것처럼, 예, 마치 또 목사보다 잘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영적으로 교만하기가 방자기가 그지없는 간이 배 밖에 나와서 하나님의 그 신비하고 놀라운 말씀을 어, 마치 성경 구절 몇 구절 외워서 딱딱 끼워 맞춰서 다 아는 것처럼, 그래서 그냥 활보치면서, 그래서 요즘 어, 이단이 배가 나와서 그래서 아예 공개적으로 하는, 예, 그런 이들이 적지 않아 있고요. 요즘 뭐 양, 우리 교회가 이제 그 양재역 전철에서 전도를 하잖아요. 예, 지난번에 이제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함께 나가보니 그 앞에 아예 그냥 대놓고 요즘은 또 신천지라고 그렇게 유니폼을 입고 그렇게 춤을 추면서 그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미혹하는 걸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항상 시대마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 자, 이들은 이제 이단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들은, 자, 그 다음 보십시다. 그들은, 그들은 이제 영적으로 말하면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록, 기록된 자니, 영적으로 말하면 마귀의 영이 미혹된, 옛적부터 이제 옛뱀으로 활동했던 은밀한 그 마귀의 영의 속성을 받은 자들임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이미 하나님께 심판을 받기로 이렇게 결정된 자들인데, 이들이 마귀 영에 미혹돼서 자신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모르게, 그래서 지금 간이 배 밖에 나와서 이제 교회를 어지럽히고 그리고 성도들을 미혹하는 그런 일들이 예나 지금으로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보십시다. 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뭐한 것으로? 방탕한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하고 그리고 이제 불경건한 것으로 그렇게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는 자다? 부인하는 자다. 이단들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을 자기 멋대로 왜곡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이야기하는데 자세히 들어보면 성경을 지 멋대로 왜곡하는 자들이고, 또 하나는 또 가만히 그 속에 들어가 보면 그들의 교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아니라 그들의 교주가 이제 재리외주로 오신 메시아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단들은 후림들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는 자니라? 부인하는 자다. 그래서 이런 자들은 하나님이 이제 옛날에 어, 옛뱀을 심판하셨던 심판을 받기로 작정된 자들임을 그렇게 알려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다 사도가 이런 일들이 예수님 당시에 제일 활동 있게 한 이단이 영지주의였습니다. 예, 그래서 영지주의뿐만 아니라 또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이들도 많이 있었고, 어, 또 여러 종류의 이단들이 있었는데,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들의 미혹에 잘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참으로 안타깝지만 이단에 빠지기 전에는, 예, 이단에 미혹되고 넘어가는 사람 보면 아, 이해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그런데 의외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잘 넘어갈까요? 첫 번째는 신앙의 초신자들입니다. 신앙의 초신자들은 성경을 잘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이걸 역으로 뒤집어 놓고 보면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도 성경을 잘 모르면 미혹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초신자들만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미혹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성경을 잘 모르면 그는 성경의 초신자들입니다. 아, 그래서 반드시 교회를 어, 얼마 다녔다가 사실 기준이 될 수는 없어요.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시간마다 이제 강해 설교를 하니까 강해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 차곡차곡 그 말씀을 잘 가슴에 새겨 놓으시고 잘 들으시고 또 믿으시면 이단들이 어떤 말을 가지고 어떤 말을 가지고 장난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이렇게 장난칠 때 그때 잘 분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을 잘 모르는 자들 미혹당합니다. 자, 두 번째는 시험에 든 사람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시험에 들면 사실 교회들마다 시험 없는 교회가 어디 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아, 시험적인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다 연약하고 부족함이 있기에 완벽한 사람도 없잖아요. 예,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알든 모르든 시험을 주기도 하고 시험을 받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는 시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단들은 기가 막히게 그 시험 든 사람들을 잘 알아요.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이렇게 참 동태를 살펴요. 살펴서 시험 든 사람들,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들, 원망하는 사람들, 세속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좀 가만히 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몰래 접근해서 아주 그 사람한테 간도 빼주고 설교도 빼줘요.
그런 사람은 나중에 그 사람의 심장을 도려가고 영혼을 도둑질하는 이들이 바로 그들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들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시험 들었으면 빨리 회복하고 빨리 회복하고 믿음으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 시험 든 것 때문에 나중에 어떤 일을 당할지가 몰라요. 어, 그래서 꼭 이단들이 와서 이제 시험 든 사람들만 포섭하는 게 아니라 또 마귀의 영이 와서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문제를 야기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시험 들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주기도문에 시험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어디서 구하옵소서? 악에서. 시험 들 수밖에 없지만 악에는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시험 들 수밖에 없지만 빨리 회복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게 믿음 생활이고 영성 생활이잖아요. 계속 그거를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뭔가를 당해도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연약한 사람들이고 다 부족한 사람들이고 시험을 받기도 하고 또 시험을 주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나는 시험 받기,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시험을 주는 우리가 연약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올 때마다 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제목이 퀴리에 엘랭손 휘마스, 하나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 혹시 한 주 동안이라도 우리가 세상의 시험 들고 또 사람의 시험 들고 어떤 일로 시험 들었으면 매주마다 예수님 안에서 그걸 꼭 교인들뿐만 아니라 뭐 가족들 사이에도 우리가 시험 들 수도 있는 거고, 일하는 사람들 또 일하다 보니까 시험 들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매주마다 회복하시는 것이 성도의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초대교회의 이런 이단의 문제가 아, 이제 유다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서신을 받는 교회 공동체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자, 다 같이 한번 보시죠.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도 이런 문제가 이제 아, 교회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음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중반절 보십시다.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자칭 주의 종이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거짓 선생들은 자칭 성경의 Bible teacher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치 성경을 다 통독한 것처럼 몰래 다니면서 성경 공부하자라고 하는 이들을 이야기를 하죠. 자, 이런 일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들은 멸망하게 할 뭐라고요? 이단이라고 아예 딱 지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이단이다. 예, 그리고 그 앞에는 멸망당할 이들이다.
그 다음 보십시다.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한 자들이라. 예, 가만히 몰래 들어와서 그래서 성도를 미혹하고, 예, 그래서 어, 이들은 스스로 멸망받을 자들, 취한 자들이다. 영적으로 마귀의 영에 미혹된 자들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것은 어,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어, 그렇게 취해서 그렇게 하는 이들인데요. 어, 저도 이런 이들에게 어, 이제 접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이제 제가 있는데 어느 어, 아가씨 둘이 제게 접근을 해서 이제 유월절을 하시나요? 그러시더군요. 어, 보통 제가 질문 받는 즉시 뭔가 좀 이상하긴 했어요. 우리가 건강히 전도하는 사람은 유월절 이야기 잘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일반 성도들은 유월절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예, 제가 목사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유월절의 복음이 이제 가르치다 보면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어, 유월절 안에 복음이 있긴 있어요. 예, 그런데 그 처자 두 명이 한 이십 대 중반 돼 보이는 처자 두 명이 다 유월절을 아냐고 물어보길래 어, 이거는 보통 질문은 아닌데 생각하면서도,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러면 그 뭐 전도하시는 거냐고 그러니까 아, 전도하려고 그런다 그래요. 그래서 이야기를 조금 이야기하고 좀 깊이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아, 이단이구나 그래 생각해서 예, 두 자매를 앉혀놓고, 보통 모르면 당황하잖아요, 성도들은. 당황하면 상대가 더 기세등등하고 아, 가르쳐드리겠다고 하면서 이제 지멋대로 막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풀어주니까 어, 그 두 자매가 어, 당황해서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한 내가 들으니까 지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유월절이 뭔지도 모르면서도 유월절을 이야기하는 걸 보고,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주니까 저쪽에서 한, 한 오십 대 되는 분이 가만히 지켜보고 있더군요. 오, 오, 와서 이렇게 두 명을 딱 데리고 와요. 예, 참 뱀 같아. 내가 느낀 거는 참 간교하다. 뱀 같아. 지켜보다가 오히려 그 이제 저들이 말하는 전도하는 사람들이 더 어려운 처지를 당하게 되면 와서 싹 데리고 와버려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무슨 짓 하는지도 모르고, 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배가 간밖에 기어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렇게 하는 거는 마귀의 영에 미혹되지 않고서는 저렇게 할 수가 없는 정말 아, 방자한 행동들이죠. 네, 정말 방자한 이들입니다.
자, 사도 베드로는 어, 결국 이들은 멸망당할 이들인데, 자, 그래서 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어, 유다서 일 장 오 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자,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유다 사도는 이렇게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교회에 몰래 들어와서 은밀하게 뱀처럼 활동한 이단들이 많다고 하는 것, 너희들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어, 이미 이거는 초대교회에 굉장히 심각한 영적인 문제가 되어서 이거 다 알고 있지 않느냐. 요즘 하도 신천지 이야기 많이 하니까 이미 신천지 교회 몰래 들어온 거 다 알고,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이렇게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기 때문에 예, 성도들이 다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권면을 하면서도 문제는 알고 있어도 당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알고 있어도 당한다. 어떤 사람 당한다고요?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예배를 드려도 참 안타깝지만 그 예배 시간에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게 예배의 메시지잖아요. 근데 설교를 그냥 별로 들어요. 안 들어요. 속에 딴 생각하거나. 어, 끝나고 나서 물어보면 다 딴, 딴 이야기해요. 어, 내가 그런 이야기 했나라고 할 정도로 딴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의외로 성경을 잘 모릅니다. 의외로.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이게 허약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우리 기독교의 영성이 맷집이 허약하나, 영성은 곧 말씀인데요. 이 정도로 말씀 허약해서 한국 교회에 그렇게 한국 이단들이 많은가, 그런 우리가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별로 관심이 없고 그냥 하나님 나 교회 왔습니다. 나 잘 왔죠? 하나님 나에게 복 주세요. 나 왔습니다. 이번 한 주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 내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됐지. 그게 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에 별로 관심이 없고 내 감정이나 내가 어떤 바라는 소원, 그리고 예배 시간에 딴 생각하고 뭐 적당하게 띄우고 일찍 끝나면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서 그냥, 이게 우리 기독교의 그게 이 허약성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예배 시간마다 말씀만 잘 들어도 어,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성경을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우리 기독교의 장점이 어, 예배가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부담이 되기도 하지만, 예. 자, 두 번째, 어떤 사람이 잘 알고도 당한다는 거예요. 눈 뜨고 당하는 경우, 시험 든 경우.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 알고 있지 않느냐, 일이 광, 그런데 당한다는 거예요. 근데 시험 드는 경우, 요런 사람을 신상 파악을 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알고 또 찾아갑니다.
그래서 유다 사도가 말하기를, 그래서 오 절 중반절에 보면, 자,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그러니까 너희들 알고 있지만, 근데 알고 있는데 눈 뜨고 있는데 당하는 사기꾼들이 와서 눈 뜨고 있는데 그 사기의 계약서를 막 쓰게 하는 거야. 지나고 보니까 아, 맞아, 보이스피싱과 같아요. 눈 뜨고 있는데 계좌번호 불러주고, 눈 뜨고 있는데, 예, 지나고 보니까 이게 당한 거죠. 예, 그래서 유다 사도가 말하기를, 이거는 영적인 문제니까 어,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영적인 싸움을 잘 분별할 것을, 편지할 것을 내가 필요를 느꼈다. 그러면서 다시 교회 공동체에게 이 서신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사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단들에 대해서 가끔은 알려줘야 됩니다. 매번 강조하면 좀 다소 부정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나올 때마다 또 어떤 일이 있으면 또 그거를 계기로 해서 다시 전해주고, 왜냐하면 성도들은 이단들의 활동을 잘 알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저들의 활동들에 대해서 둔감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 관계없는 문제고 다른 사람의 문제여서 그게 한번 그런 일이 있으면 어 그래? 그러다가도 시간 지나면 또 잊어버리고 둔감해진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일단 이단에 한번 빠지게 되면요, 그 사람 영혼이나 그 가정 전체가 영적으로 풍지박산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은 성도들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분별하고 이런 부분들을 가끔 한번 경각심을 줌으로써 성도를 지키고 또 교회를 지키고 또 여러 성도들의 가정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지킬 영적인 사명과 의무가 있습니다. 자, 오 절 후름절에 보시면, 자, 유다 사도는 자, 이런 역사적인 신뢰를 하나 예를 듭니다. 이런 일은 어, 단지 현재의 문제만이 아니라 매 시대마다 있기에 후름절에 보시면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적인 사건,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도 광야에서도 이런 이단들이 있었음을, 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하나님의 공동체, 백성들의 공동체 안에 가만히 그 속에서 은밀하게 염천 활동하면서 우리의 참 하나님은 몰렉신이 하나님이다. 우리의 참 하나님은 애굽의 신이 하나님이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시내산 밑에서, 아니 시내산 위에서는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거룩한 그런 이제 시간을, 그 시내산 아래에서, 그 거룩한 시내산 아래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몰렉신 만들어 놓고 저 신이 하나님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몰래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분이 계신다. 그리고 또 처음부터 그러지 않죠. 성경을 막 가르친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아, 그렇게 하고 이런 일들이 어, 옛적부터 있었다. 그러니까 매 시대마다 이런 일들이 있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예, 그래서 영적으로 이것을 잘 분별해서 이제 어, 힘써 싸우고 깨어 있어서 이런 일들에 미혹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필요성을 유다 사도로 느끼고 아, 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그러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어, 정리합니다. 예, 우리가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하늘 나라 가는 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아, 끝까지 잘 믿고 천국 가는 것 쉬워 보여도 절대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또 이단들의 역사가 있는 거죠. 이단의 역사가 있을 때 혹시 주변에 이제 그런 일이 미혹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잘 분별하시기를, 그리고 고민해 주세요. 그래서 잘 모를 때 아, 어떻게 목사님 제가 그들을 할까요? 성경을 잘 몰라도 어떤 경우는 괜찮습니다. 그냥 말 한마디, 어, 내가 보니까 그 사람 이단 같아. 내가 보니까 그 사람 아, 좀 이상해. 때로는 그 말 한마디가 그 사람들의 머리에 남아서 조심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말 한마디가 어, 내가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 그 말 한마디가 그 성도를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분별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잘 분별하시고 끝까지 믿음 잘 지키시고, 혹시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있으면 여러분 잘 권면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힘으로 힘드시면 주의 종들에게 알려주세요. 알려주셔서 그러면 주의 종들이 성도를 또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함으로 교회를 지키는 일입니다. 아, 교회를 지-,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도록, 거룩한 공동체가 되도록 영적으로 잘 깨어 분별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공동체가 되고 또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